예, 안녕하세요. 예, 방금 수고하던 임종인입니다. 방금 이제 우리 정 대표님께서 현재 그 보안 트렌드라든지 그리고 이제 시큐아이에서 새로 출시하는 여러 가지 다양한 솔루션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다 가능한 한 겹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올해 굉장히 많은 보안 사고가 났죠. 예, 그래서 처음에 이제 SKT 사건 4월 달부터 시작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사건들이 최근에 뭐 GPKI 뚫려서 그것까지, 그리고 또 이번에 정보자원관리원 같은 것도 사실 물리적인 재난, 화재에서 비롯됐지만 한 달째 9월 26일 날 사실 발생해서 한 달이 됐는데 아직도 복구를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보안 개념에서 본다고 하면 정말 말이 안 되는 것이, 우리 한국은 지정학적 위협에서 본다고 하면 이따가 잠깐 얘기하겠지만 뭐 중국도 그렇지만 북한 뭐 다양한 정치적 목적의 공격이 참 많았는데, 그러면 예스24 저도 TV나 이런 데 나가서 있을 때 그랬어요. 아, 데이터 이중화도 필요하지만 시스템 이중화도 필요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은 예스24 같은 경우에 시스템이 데이터 이중화까지 다 해냈는데 랜섬웨어에 걸렸죠, 그죠? 랜섬웨어 걸리니까 걔네들은 백업된 데이터까지 전부 다 암호화 걸어놔가지고 사용할 수 없게 만드니까 사실은 그런 백업한 것이 거의 소용이 없었어요. 그러면 정보자원관리원에서 만약에 시스템 이중화까지 완벽하게 해냈으면 그러면 이번 사태를 피할 수 있었냐? 우리 사실은 이런 것들이 액티브 액티브로 전환한다 말은 하지만, 만약에 북한 라자루스나 그런 데서 정치적 목적으로 공격을 했을 때 당연히 시스템 이중화 다 해놓은 그러한 이중화 센터까지도 마비시켰을 것이고, 그랬을 때 사실은 중요한 것은 얼마나 빨리 복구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북한에서 보면은 야, 저 한국 아무것도 아니구나. 사실은 뭐 랜섬웨어 걸어가지고 정보자원관리원 저거 딱 해버리면, 마비시켜버리면 한국의 행정 그리고 국방 이거 마비되는구나. 흔히 요즘 얘기하는 빠른 회복력, 복구 차원에서 cyber resilience 얘기하는데, cyber resilience 차원에서 우리가 치명적인 어떤 그 약점을 갖다가 보여준 거죠. 그지만 방금 정 대표께서 얘기하신 것처럼 지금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얼마 전에 어떤 보도를 보니까 AI를 이용해서 어떤 시스템을 딱 줘놓고, 우리 해마다 데프콘이니 이런 데서 사실은 시스템에 대해서 결국은 침해를 갖다가 하도록 해서 여러 가지 정보를 빼내는 뭐 이런 것들을 했었는데, 사실은 AI를 이용했더니 순식간에 취약점을 찾아내서 악성 코드, 아까 15분 말씀하셨는데 악성 코드 만들고 침투해서 정보 빼오는데 25분 걸렸다고 합니다.
AI가 등장하니까 AI는 제일 그한 것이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들을 갖다가 거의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그 다음에 예측하고 실시간 대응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 과거의 소프트웨어하고는 다릅니다. 그러니까 과거하고 달리 이게 능동적 대응이 가능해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제로 트러스트라는 개념 자체가 2010년대에 처음 나왔고, 그렇지만 그것이 제대로 실현이 안 됐었어요. 왜 그러냐면 제로 트러스트라고 하는 거는 결코 믿지 말고 항상 verify 하라는 거예요. Never trust, always verify. 근데 그렇다고 하면 엄청나게 많은, 아까 XDR 얘기하셨지만 수많은 어떤 곳으로부터 오는 그런 위협 정보들이 그 많은 위협 정보들 갖다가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야, 이 위협 정보들 중에서 어떤 것이 보다 더 위협의 강도가 높은 건지 그것을 결정하고, 그것을 갖다가 실시간으로 대응하고, 그리고 다른 파트너 어떤 하고 공조하고 이렇게 하려는 자동적인 어떤 orchestration을 할 수 있는 그러한 SOA라는 것들이 개념은 다 있었는데 이 개념을 실제로 할 수 있는 엔진이 없었어요. 그 엔진이 결국 등장한 것이 AI입니다. 기업들이나 조직들은 이러한 해킹을 한번 당할 때마다 엄청난 홍역을 겪고 회사의 어떤 평판도라든지 이런 데서 이 굉장히 치명적인 타격이 가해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사실은 이 부분에 있어서 적극적인 대응을 할 수밖에 없고 더구나 능동적인 대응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부분 때문에 아까 말씀대로 지금 환경 자체가 AI에 의해서 우리의 일하는 방식도 그 다음에 모든 생활 양식도 완전히 바뀌어 버렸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우리가 공격할 수 있는 공격 표면도 엄청 많아졌고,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클라우드 환경으로 완전히 전환하고 있고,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좀 독특했죠. 주로 북한이 정치적 목적으로 많이 공격을 하다 보니까 결국은 2012년 그때부터 우리가 망분리라는 극단적인 걸 써가지고 물리적 망분리 딱 잘라놨죠. 그러다 보니까는 사실은 망분리에 의존했는데 이게 지금은 안 맞지 않습니까? 물리적 망분리를 하면은 결국은 클라우드로 넘어가는 것이 불가능하고, 그런데 AI를 사용해야 되는데 AI 때문에 클라우드로 갈 수밖에 없고, 클라우드로 가면 지금의 물리적 망분리가 아니라 논리적 망분리로 돼야 되고, 그러니까 이제 정부에서는 저도 작년에 사이버 특보하면서 많이 논의들을 하고 그랬지만 결과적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든 이 망분리 부분을 논리적 망분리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기서 정부에서는 데이터 중요도라든지 이것 때문에 N2SF니 뭐니 해가지고 상중하로 나누고 그런다고 하는데, 실제로 대부분 데이터는 미들에 있거든요. 가운데 moderate에 있거든요. 중에.
근데 그 부분을 갖다가 여전히 망분리에다 묶어둔다고 하니까 결국은 미국이나 이런 데서 볼 때는 한국이 이건 보이지 않는 그림자 규제다 해서 지금 많은 컴플레인이 있고, 클라우드로 가려면 사실은 미국처럼 적어도 줌까지는 개방할 수밖에 없고, 우리가 미국의 경우에는 사실은 클라우드 스마트 그래가지고요, 상에 있는 결국은 국방부도 구글이랑 협력을 하고 있고 CIA도 AWS랑 협력하고 거기에 팔란티어 AI가 모든 의사결정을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AI, 클라우드, zero trust로 대표되는 이러한 사이버 시큐리티 환경이 변하고 있는데, 이것은 점점 더 어떤 중요도가 커지고 있고, 더군다나 미국과 중국이 어떤 이런 지금 디지털 냉전하에서 한국은 국가적 위상도 높아졌고 지정학적인 위치도 높아졌고, 또 우리들의 옆에는 어떤 여러 가지 그 주적들이 그리고 잠재적인 적들이 있기 때문에 사이버 시큐리티의 중요성 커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의 이걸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지금 말씀드린 그런 것들이죠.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지금 말씀드린 대로 국가 정책에 의해서 물리적 망분리 이걸로 끊어놨기 때문에 한국만의 독특한 어떤 이러한 비즈니스 환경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글로벌 트렌드를 따라가는 게 쉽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상황에서 지금 AI 혁신위원회에서 우리도 글로벌 트렌드하고 코드를 맞추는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우리나라의 어떤 보안 솔루션들도 변해야 된다. 특히 이제 여기에서 네트워크 보안의 1위 업체인 우리 SECUI BLEUMAX 이것이 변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마침 또 이게 이제 이쪽으로 가서 굉장히 저는 기쁜 마음으로 사실 오늘 이제 기조 강연에 임하게 됐는데요. 말씀드린 대로 이제 여기 이제 TARP에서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TARP라고 하는 요번에 내놓은 이 AI 솔루션, AI 플랫폼, 결국은 모든 정보가 있을 때 위협 정보를 갖다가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거기에 대해서 정책에 따라서 위험도를 갖다가 예측하고 거기에 따라서 실시간 대응하는 그러한 어떤 플랫폼을 만들었는데요. BLEUMAX 이 얘기 들어가고 결합된 TARP는 우리 한국만의 또 그동안의 어떤 고유한 어떤 비즈니스 환경도 있었고 위협 환경이 있었는데 그것에 맞춘 거기 때문에 저는 참 잘 됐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 TARP 자체를 갖다가 이 회사들의 솔루션들과 마찬가지로 이 BLEUMAX 자체가 근데 그동안 이제 오랫동안 한국 환경에 맞게 했던 거, 그리고 결국은 이것이 잘 되기 위해서는 혼자서는 못하고요. 혼자서는 못하고 여러 가지 다양한 곳으로부터 이런 위협 정보에 대한 feeding이, intelligence feeding이 있어야 되는데, 이 SECUI 같은 경우에는 구글이라든지 그리고 SDS 그리고 다양한 우리 한국 환경에서의 여러 가지 endpoint에서의 솔루션들에 의한 intelligence를 받고 그러기 때문에 저는 한국 환경에서는 결국은 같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 플랫폼은 우리가 cyber security라는 것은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항상 창과 방패의 싸움이기 때문에 계속 진화될 거고요. 아까 얘기한 대로 AI가 security를 위해서도 쓰이지만 그 다음에 공격을 위해서도 쓰이는 이중용도 양날의 칼이지 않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이러한 TARP를 이번에 TARP 서비스를 갖다가 보인 것은 굉장히 어떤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대로 zero trust 개념에서 네트워크 액세스 이 개념에서 보면 지금까지의 어떤 우리가 보통 했던 것은 시그니처 기반으로 했는데 이 zero trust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항상 행위 기반으로 하고 그 다음에 내부에 일단 침투한 후에도 이것이 다른 행위를 못하도록 micro segmentation을 해가지고 항상 verify하는 그런 걸 하고 이것이 AI하고 TARP하고 TARP로 대표되는 AI하고 연결해서 이것이 행위를 했을 때 위협이라든지 이것을 갖다 항상 우리가 체크하고 문제가 되면은 이것을 차단시키고 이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zero trust하고 결국은 AI하고는 결과적으로 필수불의 관계인데 이것이 결국은 이제 이번에 같이 탑재가 됨으로써 굉장히 큰 의의가 있고요. 이미 이제 글로벌 트렌드들은 이것을 갖다가 여기 나온 대로 이제 SASE라고 그래가지고 위치에 상관없이 항상 안전하게 접속할 수 있다고 했는데 사실 AI가 고도화되면 될수록 이 어떤 역할이라든지 성능도 좋아질 거죠. 우리가 그동안 뭐 VPN, 아까 Ivanti VPN인데 굉장히 좋고 그래서 많이 썼죠. 근데 이제 그것이 더 이상 유효하지 않은 환경이 돼가지고 미국 정부는 작년에 Ivanti에서 하도 많이 그냥 zero-day 취약점들이 나오니까 모든 행정기관들은 Ivanti VPN 다 걷어내라 이런 명령까지 내렸습니다. 환경이 완전히 바뀌고 있는 거죠. 클라우드 때문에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일들이 벌어졌고요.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그런 BLEUMAX 플러스 TARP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클라우드, 뭐 제가 다 말씀드렸죠. 우리가 on-premise에서 우리가 클라우드로 넘어갈 수밖에 없고, 이 클라우드로 넘어가는 거는 이제 대세가 됐는데, 여기서 그만큼 사실은 이 다양한 서비스들하고 결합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위험의 정도도 커지고, 한국의 어떤 위상, 경제적 위상이라든지 지정학적인 어떤 위치라든지 등등 때문에 한국에 대한 위협은 우리가 로컬 그동안 북한으로 대표되는 그런 걸 넘어서 가지고 훨씬 강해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제 정부에서 우리가 이제 사이버 보안 대책을 발표했는데, 그거는 일단 현재 단기적인 대책이고요. 지금 요번에 정부자원관리원 이것 때문에 그 대통령께서도 민간 쪽과의 어떤 협력을 강화해라. 민간 클라우드와의 협력을 강화해라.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글로벌 스탠다드, 글로벌 어떤 정합성 그런 걸 많이 말씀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보안 환경은 지금 AI 혁신위원회에서 지금 큰 계획을 세우고 있지만 완전히 글로벌 트렌드로 넘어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어떤 수많은 솔루션에 의해서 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완전히 시스템적으로 움직여야 되고, AI로 대표되는 AI, 클라우드, 제로 트러스트 이것을 결합시킨 그러한 어떤 솔루션만이 살아남는 그런 상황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 나온, 그리고 이제 서비스형 이제 어떤 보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글로벌적으로도 이제 그렇고 시큐아이도 그렇고, 우리가 이제 클라우드로 넘어가면 지금까지 어떤 하드웨어 형태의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서비스형 형태의 어떤 방화벽이라든지 이런, 특히 요즘에는 이제 우리가 컨테이너 형태의 어떤 클라우드 컨테이너 형태의 어떤 방화벽도 나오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 것을 위한 솔루션 이런 것들도 계속해서 이제 진화할 거로 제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기 말씀드린 뭐 이런 것들이죠, 그죠? 네. 그래서 종합적으로 보면 사실은 이제 우리가 이제 이번에 TARP AI 플랫폼을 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SASE를 갖다가 강화했고, 제로 트러스트를 강화했고, 그 다음에 차세대 어떤 그 솔루션을 해서 우리가 이것이 이제 다양한 어떤 곳과의 어떤 협력을 강화하고 하는 이런 것들을 갖다 했기 때문에 저는 사실은 오늘 이제 시큐아이하고 제가 인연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게 됐는데, 이게 뭐 하게 됐다고 그래서 무조건 칭찬만 할 수 없고, 근데 잘 솔루션이 글로벌 트렌드에 맞고 그리고 어떤 리더로서 형성할 수 있는 그런 성능이 나와야 될 텐데, 그래서 사실은 이번에 되게 자세하게 솔루션을 봤어요. 그랬는데 뭐 우리 팔로알토라든지 포티넷, 체크포인트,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절대 강자들이죠. 이들과 결국은 손색이 없게 이러한 기능들을 갖다가 선제적으로 그리고 통합해서 다 넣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저는 아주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했고요. 다만 뭐 이제 한국화된 그런 한국 환경에 맞는다는 표현이 이상하지만 한국 고유의 어떤 위협 환경이 있습니다. 이 위협 환경이 있는데 그 위협 환경에 사실은 이제 보다 더 고유한 위협 환경에 맞는 그러한 여러 가지 성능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큐아이의 어떤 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제언이라고 하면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제언이라고 하면은 우리 정 대표께서 앞으로 이제 현재 장점을 얘기하고 향후 얘기하셨는데 지금 그거밖에 없어요. 우리가 AI TARP 플랫폼, AI 플랫폼 얘기했지만 이 성능을 점점 더 고도화시켜야겠죠, 그죠? 예, 고도화시키는 거. Security AI는 우리도 이용하지만 결국은 다크웹에서 그 적들도 다 이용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러한 AI와 관련된 그런 부분들을 갖다 얼마나 고도화시키느냐. 그리고 지금도 한국의 여러 가지 뭐 그 보안 솔루션과의 어떤 intelligence feed를 받고 있지만 다양한 intelligence feed를 갖다가 강화해야겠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제 저기 얘네들 국내 환경에 대해서 국내 환경이 우리가 그동안 우리를 공격했던 주체들은 주로 북한이라든지 아니면 뭐 소규모 해커들이었는데 지금은 완전히 한국의 어떤 위협, 안보 위협을 본다고 하면 다양한 위협이 있지 않습니까? 예, 특히 기술 안보도 있고, 기술 경제 안보도 있고, 정치적인 안보도 있고, 군사 안보도 있고, 다양한 안보 위협들 그리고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한국은 특히 compliance 이슈가 커요. 그러니까 이게 한국만의 고유한 또 정치적인 어떤 해석에서 비롯한 그런 compliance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런 리스크를 갖다가 어떻게 이제 앞으로 정합성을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글로벌 정합성 이걸 잘 할 것이냐, 그런 부분에서 한다고 하면 저는 굉장히 큰 경쟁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오늘날에 이제 이런 보안 환경은 우리가 AX 때문에 클라우드로 갈 수밖에 없고, 클라우드로 가다 보니까 zero trust로 갈 수밖에 없고, 또한 사실 몇 년 내로 지금 space 쪽으로 지금 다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New space, 그래서 space economy가 커지고 있고, 더군다나 그 옛날 케네디 대통령이 Moonshot 프로젝트에 의해서 미국과 소련이 누가 먼저 달에 가느냐 61년도에 발표하고 69년도에 달에 처음 착륙하지 않았습니까? 그거에 버금가는 올해 5월 달에 사실은 골든돔 프로젝트에 의해서 우주에서 미국과 중국이 지금 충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주에다가 AI 데이터 센터를 만들고, 특히 중국 같은 경우는 2,800개의 위성을 갖다가 쏴가지고 연결해가지고 레이저 통신에 의해서 연결해가지고 우주에서 승부가 일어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본격적으로 우리가 Moonshot 프로젝트에 의해서 GPS부터 시작해서 수많은 우리 기술들이 개발됐고, 그 기술들이 우리가 사실은 인터넷 혁명을 이끈 것처럼 이 Moonshot 프로젝트가 사실은 내년부터 10년 동안 계속될 Moonshot 프로젝트가 골든돔 프로젝트가 시작되고 중국의 Three Body 프로젝트에 의해서 앞으로 2035년까지는 완전히 우리의 생활이 진짜 본격적인 new space 시대에 들어갈 겁니다. 이제 그런 것에 대비해서 이러한 AI 환경이라든지 클라우드 환경도 바뀔 것이고, 거기에 따라서 zero trust로 대표되는 이러한 cyber security 환경도 바뀔 겁니다. 근데 여기에는 지금 고객사들이 주로 와 계시지만 또 보안 쪽 회사도 있고 또 우리 시큐아이하고 많은 협력을 맺고 있는데, 시큐아이에서는 이런 것도 또 참조하셔가지고서는 우리의 이제 앞으로 향후에 기술 발전이라든지 이런 걸 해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하여튼 시간이 짧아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시큐아이 미래혁신 전략에 대해서 고견을 나누어 주신 임종인 교수님이었습니다.